자미재미 할 사람 들어오세요.
이게 누나 뭐가 네.
말이다.
다시 해봐.
마마.
너 다음에.
말아.
여기 있다. 찾았다.
응, 집도깨비 산도깨비인데.
까요 김강유군. 강유 준비됐어?
늑대 두 마리가 나타났어. 이 늑대들은 자기 그 심술궂게 자기들끼리만 놀고 있는 친구들을 잡아먹으려고 나타났어.
왜? 어, 어,
사슴뿔 만질 수 있겠어? 어디 있어? 거기 사슴뿔이야? 진짜?
저 숲풀 속에 누가 숨어있네? 누구지?
사슴.
사슴 사슴 어떻게 울어?
사슴. <laughs> 지마 여기 와. 지마 안녕, 떼찌.
누굴까?
선생님.
까까.
얘들아, 자러 가자.
아빠 그림자 해주세요.